En garde, prêt, allez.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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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개 베개 베개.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로코 여자입니다. 제 이름은 엠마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여기부터 저기까지 날라왔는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해줄 수 있겠죠. 오늘은 제가 푹 빠졌던 드라마 두구두구두구두구 뭔가요? 스물다섯스물하나.
25, 21.
이 드라마 주인공은 나희도 펜싱 선수인데요. 제가 이 드라마 한참 보다가 아, 이거 뭐지? 뭐지? 이런 말 어디서 들었는지 생각해봤는데 펜싱 용어들이 다 프랑스 말이잖아요. 그래서 찾아보니 펜싱 나오는 용어들이 다 프랑스어였어요. 맞아요. 모로코에서 제1외국어 영어? 아니죠. 프랑스예요. 그래서 오늘은 펜싱 용어 한국어 발음과 프랑스 발음 좀 비교해보려고요. 준비됐나요? 우선 펜싱은 프랑스 말로는 escrime, escrime라고 해요. 한국어 펜싱, 프랑스는 escrime, escrime. 그리고 펜싱은 공격하는 분위기에 따라 세 가지 종목으로 나뉜다고 해요. 그럼 이번엔 종목 발음 비교해 볼게요. Fleuret, épée, 그리고 sabre. 프랑스말 한국 발음 왜 이렇게 어려워요? 첫째, 한국어는 fleuret. <laughs> 진짜 안 나와요. <laughs> 죄송합니다. 한국 발음을 열심히 연습해 볼게요. 프랑스어는 fleuret, fleuret. Fleuret에서 fleuret라는 거 한국말로는 끝이에요. 그 칼 끝에 꽃처럼 생겨서 fleuret라고 부른다고 해요. 팔과 머리, 다리 제외하고 몸통을 공격하는 종목이고 체력에만 인정되고 베기는 인정되지 않다고 해요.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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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Fleuret. 두 번째, épée. 한국 발음은 épée, 프랑스 발음은 épée. Épée는 먼저 피를 흘리는 선수가 지는 곳이었던 글라디에이터 결투에서 전해진 종목이라고 해요. Épée는 fleuret처럼 체력의 공격만 인정되지만 모든 신체를 공격할 수 있다고 해요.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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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세 번째, 한국 sabre, 프랑스는 sabre, sabre. 여기서 잠깐, 프랑스는 R 발음이 R, R이라고 해요. Sabre는 과거에 말을 타고 싸우는 곳에서 전해진 종목이라고 해요. Sabre는 다리 부분 빼고 머리하고 팔을 포함해서 온몸의 전체 다 공격할 수 있고 체력이 그리고 베기 모두 다 가능하다고 해요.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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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다음은 대표적인 펜싱 용어에 대해 좀 알아볼게요. 펜싱 경기를 보면 가장 기억에 남는 용어가 바로 en garde, prêt, allez. 순서대로 발음해보면 하나, 둘, 셋 이것처럼 자연스러워요. En garde는 프랑스 발음은 en garde, En garde. 경기 시작하기 위해 기본 동작을 하라라는 의미예요. 그 다음은 prêt. 프랑스 말로는 prêt, prêt. Prêt는 준비, 영어는 ready. 준비가 다 됐으면 선수들은 yes, 바로 oui 라고 대답을 해요. 마지막으로 allez. 프랑스어는 allez. Allez는 시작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prêt, allez, 준비, 시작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순서대로 프랑스어 발음으로 말해볼게요. En garde, prêt, allez. 그리고 이제 몇 가지 한국에서 친숙한 펜싱 용어들을 좀 살펴볼게요. 먼저 salut. 이거는 안녕이라는 표현이에요. 펜싱에서는 경기 시작하기 전에 예의 있게 인사를 하는 의미예요. Salut는 서로 친한 사이에서 많이 써요. 프랑스 인사는 bonjour, bonne nuit 많이 알려져 있죠. 프랑스 발음을 알려드릴게요. Bonjour, bonjour. 그리고 bonne nuit, bonne nuit. Good morning 하고 good night 의미를 표현해요. Salut와 bonjour 차이는 뭐냐면 salut는 친숙한 사이에서만 쓸 수 있는데 bonjour는 존댓말이에요. Salut! Bonjour. 그리고 touche, 영어로 터치죠. 마지막으로 attaque, 한국어로 공격이라는 의미예요. 이처럼 펜싱은 프랑스어를 이루어져요. 어땠어요? 프랑스어는 좀 매력이 있죠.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마지막으로 그 스물다섯, 스물하나 나이도 금메달 땄을 때 아빠에게 금메달 땄다는 말하는 장면을 프랑스어로 말해보고 엠마가 이만 가볼게요. 안녕, 빠빠. J'ai gagné la médaille d'or.